콜록콜록. 아, 정말 이놈의 목감기. 여러분, 요즘 저처럼 이러고 계시진 않나요? 환절기 목감기 비상. 약보다 중요한 이것, 당신의 냉장고에 있다. 일교차 큰 환절기, 기침, 가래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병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으로 기관지 건강을 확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자, KBEP가 알려드리는 환절기 기관지 슈퍼푸드 방어막 세 가지 딱 기억하세요. 생강차 한 잔, 진저롤, 진저론 목감기 예방, 기침, 가래 싹, 배 한 조각, 루테올린 가래 없애고 폐에 윤활유 콸콸, 마늘 양파, 알리신, 케르세틴 면역력 폭발, 폐방어막 장착. 결국 건강도 선제적 관리가 핵심입니다. 이런 식재료를 꾸준히 챙기는 것, 지속 가능한 투자와 같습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여러분만의 환절기 건강 꿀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정보는 프로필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한국 불가리아 뉴스 KBEP. 네.